와, 여러분 이 조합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조합인데요.
맞아요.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자, 당신의 라이프 솔루션 연구소인 우리 라이프업으로 찾아 프로예요.
<laughs> 네.
자, 뭐 요즘 뭐 하나 고르기도 굉장히 많잖아요. 아, 도대체 뭘 써야 되지? 가지고 라이프를 up 시켜주기 위해서 연구하는 방송입니다.
그리고 본인한테 딱 맞는 거 그 찾았을 때 그 짜릿함 아시죠? 아. 앞으로 실속 있는 꿀 정보만 쏙쏙 골라서 취향 저격하는 라이프템으로만 꽉꽉 채워드릴게요.
그래서
어, 저는 작년부터 좀 레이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왜 이제 했지?
어.
싶을 정도로 왜 안 했지? 싶을 정도로 요즘 빠져있는데 그중에서 뷰티 디바이스 너무 좋아해서 저는 진짜 안 써본 게 없어요. 근데 야, 이 디바이스 제가 몇 달 전부터 써봤는데요.
어.
자, 어떤 제품인지 영상으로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저는 다른 것보다 이 본인 피부 온도에 맞춰서 삐 소리가 나오면 주황색 L
저도요.
어, 그래서 진짜 이거는 네, 집에서 간편하게
너무 탐나요.
네, 좀 쉽게 설명.
좋다.
디엠에이는 가정용 울세라인데 근데 보통 가서 받으면 조금 따끔거려요.
만능이네요.
네, 이거
<laughs>
만능이에요.
하나면 돼요, 여러분. 저 진짜 다 버렸어요.
맞아요. 야, 이제 일 회만 사용했는데도 피부가 막 쫀쫀해지고 얼굴 라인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꾸준히 사용해주면 V라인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이미 V라인이지만 아, 는 않은 뭔가 강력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아하. 음.
근데 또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음. 음.
되게 마사지 되면서 시원한데요?
어, 좀 느낌이 난다, 점점.
네.
그리고
따뜻해요.
네.
어.
음, 전 티비 보면서 하는데 음, 슬슬 얼굴이 너무 따뜻해지면서 잠도 와요.
이거 너무 필수템이다.
피부 온도?
저는 고주파에 이어서 이 디엠에이 기능까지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음.
살짝 따끔하다 느껴지면서 좀 피부가 떨리네요.
어, 맞아요.
제대로 자극이 아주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관리 나는 집에서 정말 귀찮다, 어렵다 느껴졌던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루
제가 먹는 미네랄과 뿌리는 미스트를 준비를 해봤어요.
어. 우와.
오, 요즘 진짜 동안 피부 관리템 찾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추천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되어 있는 산성 체질을 억제해서 이 건강한 알칼리 체질로 전환해주는 게.
미네랄 있는 건 다 넣었나 봐요.
다 있네. 그냥 다 때려 넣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제주 감태. <laughs> 네.
어, 맛있겠다.
<laughs> 꼭 챙겨 먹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근데 이거 먹어야겠네요. 피부에 필수죠.
먹어야 돼요.
아, 이 정도면 정말 이거 하나만 꾸준히 챙겨 먹을 이유가 있겠네요.
맞아요. 또 신기한 게 건강 상태에 따라 맛이 또 달라진대요.
오.
건강한 사람이 먹으면 구수한 숭늉 맛이 나고 건강에 안 좋은 사람은 좀 비린 맛이 나고.
아이고, 물 오백 밀리리터에 이렇게 한 포씩 넣으면 되나 봐요. 한 포씩.
과연 우린 어떤 맛이 날까요? Shake it, shake it. <laughs> 어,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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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짠! 와이파이, 네. 먹겠습니다.
저도 숭늉과 그 사이인 것 같아요.
어? 숭늉 맛도 나고 저는 비린 맛도 나요.
저도 같이 먹어야겠다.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 많이.
<laughs> 오,
저희 두, 두
네.
신기하다.
포 챙겨갈게요.
우리는 두
<laughs>
오, 두 포 챙겨야겠다.
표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섭취하고 건강을 둘 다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상황버섯 추출물 이거 정말
와,
오, 비싼
귀하잖아요.
좋은 거 다
네,
거, 비싼 거.
있다.
<laughs>
비싸고.
어,
어, 비타민이 많이
네.
그러네.
들어있어서.
이건 건조한 피부에 오, 육 회 정도 뿌리고 톡톡톡 흡수시켜주면 되는데요. 안 그래도 피부가 좀 건조해지던 참이었는데 우리 한번 같이 뿌려볼까요?
뿌려볼까요?
네.
미스트니까. 뭐.
이거 화장한 후에 이렇게 위에다가 뿌려도 건조해지지 않고
맞아요.
음,
좋아요.
저 산뜻한 느낌.
음.
어, 냄새가 좋다.
어, 너무 상쾌해.
어, 너무 상큼한 향 난다. 더 좋다.
어, 분사력도 좋고.
그러게요.
음.
분사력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 주만 사용을 해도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이 증가하면서 주름 개선.
이래서 피부에 직접 사용하는 건 진짜 좋은 걸 써야 한다는 게 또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음.
축 처진 피부 컨디션 하루 한 알로 관리할 수 있는 이 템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네, 제가 이번엔 하루 한 알로 편하게 피부도 컨디션도 다 챙겨주는 저만의 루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일레티놀인데요. 이 레티놀은 콜라겐 합성, 탄력 섬유 재생을 도와줘서 피부 필수 관리템이잖아요. 그런데 이 레티놀이 피부에 바르는 것보다 이건 그냥 레티놀이 아니에요. 아열대 및 열대 지방에서 경작되는 낙엽성 나무인 모링가 잎에서 추출한 자연의 식물성 레티놀으로 순수 비타민이라서 더욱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독자적인 리포좀 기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유효 성분을 인지질이라는 영양소를 지켜주는 보호막을 씌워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게 도와주는 기술이에요. 레티놀처럼 민감하거나 산에 약한 성분을 효과적으로 속 깊숙이 전달하고 피부 침투력과 안정성도 높여줘서 먹는 이너 뷰티 제품에서 많이 활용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 레티놀보다 피부에 더 깊숙이 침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유명한 영국산 비타민씨를 사용해서 더욱더 맑고 생기를 가득 채울 수 있고 에이치씨씨에이 인증을 받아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히알루론산, 글루타치온까지 들어있어서 아주 간편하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답니다. 이건 식전이나 식후 어느 때나 섭취 가능한데요. 혹시나 속이 좀 쓰리시다 하시는 분들은 식후에 일 일 일 회 일 정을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섭취해서 바로 피부 관리 들어가 볼게요. 냄새는 살짝 한약 냄새가 나는데요. 되게 조그맣고 넘기기 아주 편한 사이즈입니다. 그럼 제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먹으니까 또 음, 먹을 땐 살짝 상큼한 맛이 나는데요. 음, 이거 되게 간편하네요. 이렇게 오늘 피부 관리는 끝이에요. 저 같은 귀찮쟁이들한테 아주 딱이죠. 맛이나 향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부담도 없어서 너무 좋고요. 피부는 겉에서만 바르는 게 아니라 속부터 챙기는 게 진짜예요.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하니까 저처럼 귀찮은 날에도 하루 한 알도 간편하게 피부 컨디션 챙길 수 있는데 절대 놓칠 수 없겠죠? 여러분도 저 K처럼 맑고 생기 있는 피부로 만들어 보세요.
어, 저는 레티놀 하면은
네. 레티놀을 담은 이너 뷰티템인데요. 모링가 잎에서 추출한 순수 비타민 A라서 더 안심이 되고.
가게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기술이죠.
역시, 역시 언니.
아, 이거 이너 뷰티템의 필수죠. 필수야, 필수야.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음.
또 게다가 영국산 비타민 C, 글루타치온, 히알루론산까지 이 한 알로 피부 속까지 채워준답니다.
아.
네, 혹시나 속이 민감하신 분들은 이제 밥을 먹고 식후에 한 알 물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어.
음.
오늘 배부르다.
오늘 많이 먹고 가야 돼.
아, 다 먹어야
<laughs>
<laughs> 오늘 배부른 날이에요.
돼.
맛있어.
아, 그렇네요. 음, 맛있는데?
음.
그냥 사탕 같아요.
그 우유 들어있다는 게 그죠?
음, 음, 음.
이게 구수한 향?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먹으면 또 되게 비타민 맛 보면 상큼해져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이제 알이 진짜 그냥 절로 나오는데요?
어. 입니다.
음.
네.
아, 또 여기?
네, 맞아요. 여기에 락토페린, 피시 콜라겐, 석류까지 쏙쏙 들어있는데요. 기본은 하루 한 알, 그리고 집중적으로 좀 밀착 관리하고 싶을 때는 두세 알까지 조절하시면 됩니다.
오.
어, 이거 좀 우유 냄새 나요.
이거 오늘 좀 부은 것 같아서, 예.
음.
어, 이것도 되게 상큼하네요.
딸기 우유 냄새 나. 음, 음, 음.
어, 아, 맞아요. 또 하나의 주성분인 우유가 들어있대요.
아, 어쩐지 우유 냄새 났어.
락토페린이 들어있어서, 와, 어머, 나는 물론 장내 유익균까지 늘려줘서 소화에도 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제 어,
야, 오늘 이너 뷰티템들 정말 알찹니다.
너무 좋다. 너무 알차요. 또 맛있어서 먹는데 거부감도 전혀 없으니까요. 음. 여러분 꼭 이걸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가볍고 탄탄한 라인까지 매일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
요즘처럼 예민해진 피부, 속은 촉촉하게 그리고 겉은 탄탄하게 관리해주는 그런 루틴이 정말 필요한데요.
어.
슬로우 에이지.
아, 영상 보니까 어쩐지 하선 씨 피부가 더 유난히 반짝반짝 빛나.
네. 음. 아, 여기는 판테놀, 알란토인 같은 이렇게 네.
어. 어, 되게 쫀쫀하다.
어.
어머, 어머, 신기하다.
향도 너무 힐링되고, 어, 맞아요.
젤리 같네.
젤리가.
오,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피부 속까지 스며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음, 맞아요. 이 앰플 하나로도 피부결 정돈, 속 보습, 광채, 탄력까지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 이제 제가 크림으로 닫아주랬죠.
이제 가둬줘야지.
네. 그러면 피부 관리 끝입니다.
이제 못 나가게 가둬버리자.
이렇게. 자, 보시면 제형은 살짝 리치한 향이 또 같다는 거.
아, 그러네요.
음.
음. 어, 너무 보들보들해져. 지금
음.
와, 진짜 부드러워.
손등이 엄청 아기 피부 됐어요.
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보들보들해.
아기 엉덩이 같아.
어, 맞아요.
너무 부드럽다.
<laughs> 모찌모찌해졌어요.
정말
맞아요. 피부결이 되게 매끈해지고 광채가 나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착 붙는 느낌?
쫀득하게.
이제는 여러분 빠른 효과보다 매일매일 천천히 제대로 바꾸는 루틴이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K입니다. 날씨가 정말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모공도 같이 슬슬 넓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딱 쓰면 좋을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짠! 이게 요즘 바로 유행하는 그 스피큘이에요. 스피큘은 천연 미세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순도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극은 적고 모공에 확실히 침투돼서 모공을 조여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 회 사용으로도 모공이 작아지는 걸 느낄 수 있다고 해요. 그 이유가 다 같은 중주파가 아니고 모공 전용 중주파라서요. 모공을 조이는 사용감을 구현해서 넓어진 모공을 제대로 tightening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특히 이 미니마이저는 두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블루는 이엠에스샷 모드로 모공 속까지 확실하게 침투해줘서 확장된 모공을 조여주고요. 이 옐로우는 진동 흡수 모드로 모공 속까지 촘촘하게 흡수시켜주고 남은 세럼은 원형을 그리면서 끝까지 흡수시켜줄 수 있어요. 그럼 제가 한번 직접 사용하면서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 스피큘 세럼을 볼에 rubbing하듯이 발라준 후에 이 미니마이저의 전원을 켜고 원하는 모드와 단계를 설정한 뒤에 저는 블루 모드로 관리해볼게요. 이제 피부에 밀착시킨 후 피부결을 따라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오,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되게 피부를 꽉꽉 오므려주는 느낌이에요. 진짜, 오, 신기해. <laughs> 모공을 되게 닫아주는 느낌이 직접적으로 느껴져요. 오, 되게 저의 피부를 이렇게 빨아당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피부가 쫀쫀 탱탱해지면서 정돈된 느낌이 드는데 어, 이거 너무 좋네요. 요즘 화장이 안 먹거나 좀 모공이 신경 쓰인다 싶으면 이거 하나면 진짜 피부가 살아납니다. 자극 없이 모공과 탄력 관리하기 딱 좋아요. 모공을 쫀쫀하게 조여줬다면 칙칙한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줄 바로 무엇보다 좋은 점이 씻어낼 필요가 없어서 자기 전에 발라주면 자면서 피부 톤업이 돼요. 매일 사용해도 자극이 없답니다. 특히 원료 일 그램당 십만 개의 균이 포함돼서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이 줄어든다고 해요. 저도 요즘 환절기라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고 푸석한 게 고민이었는데 이 블러크림 얼른 사용해 볼게요. 자, 얼굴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오! 바로 피부가 하얘지는 거 보이세요? 보통 화장품은 꾸준히 써야 효과가 나오는데 이렇게 눈앞에서 바로 톤업이 되니까 너무 신기해요. 또 이 상태로 자도 된다는 거잖아요. 안 씻어도 된다는 게 정말 편하고 신기한 것 같아요. 이 스피큘은 순도 백 퍼센트 천연 미세 바늘이 피부에 자극은 줄이고 그리고 효과는 확실하게 모공 속으로 흡수는 제대로 해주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직접 사용해봤는데 안 아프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히려 피부에 쏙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더 나서, 그리고 이 제품은 이 모공 전용 중주파가 들어가 있어서 한 번만 써도 모공이 쫀쫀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음. 음.
아니, 진짜 뷰티템 다.
이게 생긴 건 이렇게 귀엽지만 또 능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네. 아, 오.
네, blue 이엠에스 샷 모드로 모공 속까지 확실하게 조여주고 옐로우 모드는 진동 흡수 모드예요.
오.
남은 세럼까지 딱 흡수시켜줘요.
오.
네.
완전 모공 전용 마사지네요.
맞아요, 맞아요.
오.
너무 신기하다.
을 손등에 이렇게 러빙하듯이 발라주시고요.
뭔가 느껴져요.
느낌 나죠? 그쵸, 그쵸?
오.
살짝 그 싸한 바늘
아. 우와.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느껴질 거예요. 마이저를 전원을 켜서 원하는 모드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느낌 나죠?
우와.
짜릿짜릿하죠? <laughs> 피부 속으로 흡수되는 느낌입니다.
오, 이거. 야, 나 좀 줘봐봐.
그것도 귀여워.
이러면서.
어, 이거 너무.
좀 탐나는.
이건 또 자기 전에 바르면 아침에 톤업이 된다고.
너무 간편한 게 씻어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
오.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이 쫀쫀해지고 톤도 십만 마리나 들어가 있어서 유효 성분을 고농축한 크림이 안 한 것처럼
와우.
처럼 꾸안꾸 남자친구나
꾸안꾸. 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요? 되게 자연스럽게 하얘져요.
네, 제 피부 마냥.
음. 맞아요. 내 거 같이 하얘져서 특히 원료 일 그램당 십만 개의 균이 포함되어 있어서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이 이런저런 피부 고민 많을 때 바르기 아주 딱 좋은 템입니다.
네.
뭐야, 이거 가져갈래.
가져가세요.
<laughs> 그리고 씻지 않아도 된다니까.
다 챙겨.
이러고 자면 내일 아침에 더 좋다는 거잖아요.
톤업 되어 있어요. 맞아요. 너무 괜찮아요.
너무.
피큘 세럼과 블러 크림으로 모공은 쫀쫀하게 톤업으로 촉촉하게 만들어 피부 자신감 장착해보세요. 자기 전에 맨날 조금만 조금만 핸드폰 하다가 잠들곤 하는데 그렇게 자고 나면 더 피곤하더라고요, 아침에.
음. 맞아. 어.
근데 이거는 정말 지금 저한테 필요한 차인 것 같은데요. 얼른 마셔봐도 되나요?
아우, 그럼요.
네.
얼마든지, 얼마든지. 근데 저는 자기 전에는 많이 마시면 안 되니까 그냥 조, 물 조금만 해서 먹. 어, 약간 에스테틱 온 느낌?
어, 그러네. 어, 진짜.
오.
오.
음. 음.
구수하다, 향.
이렇게 몇, 음.
어, 맛있는데요?
음. 약간 우엉차 맛도 나고.
음. 어, 그렇다. 음, 우엉차 같아요.
음. 음.
맛있다.
보리차 느낌도 좀 나고.
맞아요.
보리차랑 우엉차.
음.
어, 이거 내 스타일이에요.
음.
맛있다.
음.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게 흑화랑 상추에 귀비탕의 핵심 연료까지.
좋아요.
음.
맛있다.
그 귀비탕이 불면에 좋은 그런 탕이래요.
아, 맛있어.
음.
뭔가 따뜻해서 그런가.
자기 전에 딱 한번 꼭 마셔봐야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는 차 마시면서 같이 한 알만 딱 먹어주면 제가 한 열한 시쯤에 잠이 쏟아지더니 <laughs> 열두 시도 되기 전에
어. 기절.
어, 정말요?
잤어요. 예, 예.
아.
보통 제가 한 두 시까지도 잘 못 자는데 요즘에 꿀잠 자고
아.
효과 좋다.
일어났어요. 잠들면 어떡하지?
아니, 잠들까봐 무서워요.
<laughs> 촬영해야 되는데.
<laughs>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전 사실 알약, 캡슐 잘 못 먹는데 이건 먹을 때 별로 불편함은 없었어요.
저도. 네.
잠이 안 와서 뒤척이는 날이 많았는데 이거 먹고 이제 꿀잠 자야 되겠어요.
저도.
딥나이트
지금 당신의 일상을 바꿔줄 진짜 이템만 모은 이템 체크.
요즘은 샴푸에 또 따로 헹구지 않는 no wash 타입이 음. 인기잖아요. 이 제품은 이름처럼 향이 정말 good인 트리트먼트물이 들어있어서요. 향균 효과는 물론 미세먼지 흡착도 도와주고 민감해진 두피를 또 진정시켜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또 피부 트러블 유발하는 그런 억제에도 네.
어, 중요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너무 귀엽잖아요. 이게 키인데 머릿결이 진짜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맞아요.
막 너무 잘 노니까 머리가 항상 엉켜 있는데 아, 너무 쓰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미 또 저자극 테스트, 민감성 테스트까지 다 마쳤고 이 음.
간단한데요. 샴푸에 수건으로 물기를 살짝 턱 닦고 소량을 손에 드라이로 마무리해주면 끝이에요.
어. 아, 이렇게 드라이 전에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너무 간편하죠?
바르고 드라이를 하면 되는구나.
네, 지금 바로 한번 사용해볼까요?
오, 마른 머리에도 되나 보다.
오, 어, 어, 되게 로션 같다.
음.
음, 어, 부드러워진다.
머릿결도 부드러워지고 정돈이 되는 느낌이네요.
그러네.
지금 내가 살짝 웨이브를 했잖아요.
네, 부드러워진다.
오, 이렇게.
오. 그 일단 이게 헹굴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게 편하네.
맞아요. 네.
어, 저는 이렇게 홈 케어하는 거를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샵에서도 뭐 샵에서 하는
네.
오늘 유명한
맞아요.
유명해.
브랜드잖아요.
네네.
라이프업 하면서 언젠가 만나겠구나 했는데 일 회에 딱 만나니 더욱 반가운데요?
이런 유명한 제품이 다섯 가지나 동시에 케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우와.
오.
고기능성 펩타이드, 시카 엑소좀, 금펄처럼 피부에 진짜 필요한 고농축 항노화 성분들을 spicule 기술로 피부 깊은 곳.
제형이 이렇게 농축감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피부에 쫙 정말
맞아요. 어, 쫀득쫀득해져요.
네.
쫀쫀해요.
음.
이 안에 들어있는 아홉 가지 특허 성분과 열한 가지 유효 성분을 스피큘이 깊은 곳까지 전달해 준다고 하니까 야, 성분 구성이 진짜 탄탄하네요. 근데 발림성도 궁금했는데 오, 너무 그냥 싹 이렇게 스며드는데요?
좋아요. 네.
그쵸? 네.
어.
좋다.
저도 지금 손등에 발랐거든요.
음.
이렇게 바르자.
진짜 장벽이 딱 잡힌 느낌이라서 지금 화면으로도 피부가 아주 윤기가 짜르르르 보이시죠?
맞아요.
끌어올려진 듯 탄력감이 이렇게 쫙 스며들어요.
어,
너무 쫀쫀해요, 진짜.
진짜 촉촉해요. 음.
피부에도 속도가 아닌 방향이 필요해요. 매일 천천히 확.
어, 선배님의 이 동안 피부의 비결이 이 친구였군요.
와.
저도 오늘부터 일 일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어,
중요해요.
여기 그 비타민으로 유명한 그 브랜드잖아요.
맞아요.
와, 얼굴에 때부터 했어요.
맞아. 필요해요, 필요해.
해 맞는 걸 좋아해서.
필요해.
어, 근데 순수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다고 해서, 어, 그리고 이게 비타민으로 유명한 브랜드니까 더 좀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네요.
근데 이게 바르는 것도 이게 효과가 좋나요?
네.
이게 비타민씨가 가득 들어있는 앰플이면 성분이 조금 따끔하지 않나요?
어, 자극적이지 않을까요?
네.
아,
좋다.
그럼 성분도 궁금한데 좀 특별한 성분이 있나요?
음.
비타민 C뿐만이 아니라 네 가지나 들어있어요.
와.
오, 야, 거기에 오래된 묵은 기미까지 효과를 볼 수 있는 ascorbic acid, 토코페롤 없이 다 넣어서 배합을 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 와, 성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좋은데요.
음.
매일 꾸준히 발라서 저도 한번 이 피부의 변화를 느껴보고 싶어요.
네, 이 주만 사용을 하면 이 십 년 묵은 기미까지 개선이 된다는 비타민C 앰플이라니, 아, 너무 궁금해요. 우리 직접 빨리
저도요.
빨리 발라봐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라봐요.
사용 방법도 정 떨어뜨려서 칙칙함이 신경 쓰이는 그 부위에 발라주시면 돼요.
엄청 쫀득해요. 그렇죠?
우와, 어, 제형이 신기해.
네.
세 방울.
우와, 젤리 같아.
원하는 대로.
우와, 귀여워.
아.
어, 이게 고순도 비타민이라 점성이 느껴지긴 하는데, 예, 끈적임보다는 되게 빠르게 흡수돼서 속부터 되게 촉촉한 느낌이에요.
와. 오, 와, 이건 진짜 고농축 제품인 게 느껴지는데요?
진짜 냄새도 똑같다.
음, 냄새.
오, 이게 일반 화장품이 아니잖아요.
그
고,
그러니까요.
냄새야.
음, 음, 제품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달라요.
우리
어,
음.
그러네.
손에 이렇게 쫙쫙 붙는 느낌?
진짜
어.
달라붙는다.
바르자마자 뭔가
야, 이건 안마기, 흔들의자, 그리고 무중력 체어까지 다 합쳐놓은 그런 제품이네요.
오. 와, 보여요.
우와.
<laughs> 잠이 온다.
어.
이게 살짝살짝 흔들거리는 것도 이렇게
맞아.
어, 느낌이 너무 좋아요.
편안하게 몸이
근데 어, 어! 엄청 좋다. 어, 대박이다.
대박이죠, 대박이죠.
<laughs> 이거 너무 가져갈래요.
어, 이거 대박이야.
너무 좋다.
진짜 너무, 너무 딱 맞죠.
진짜 좋다. 와,
그죠?
시원하죠?
너무 좋아요. 이거.
몸에 착 감긴 느낌 들죠?
네. 와, 되게 시원한데?
네.
어, 허리가.
내 허리까지 그냥 다 마사지 해주니까 어, 너무 좋다. 저 이거 가져갈래요. 어머, 어머, 어머.
느껴지죠?
네네네. 오!
모드가 여러 개구나.
<laughs> 오, 깜짝이야.
약간 공기압은 약간 스트레칭 되는 느낌으로
너무 좋아요.
오.
쫙 펴줍니다.
오늘 너무 좋네요.
오늘 너무, 네, 행복해.
안마의자에 휴대용 허리 마사지기까지 오늘 구성 정말 알차네요.
힐링, 힐링.
행복한 시간이에요.
네.
만족, 만족.
너무 좋아요. 선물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라이프를 한 단계 더 up.
아, 안녕.
안녕. 또 만나요.